아유, 깜짝 놀랐습니다. 이 작약 생김새가 삼이에요, 삼. 멀리서 보니까 삼인 줄 알고 엄청 빨리 왔더만 이 작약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. 벌써 씨박을 달았네요. 아, 하얗게 하얗게 꽃이 피면 이쁜데 이렇게 삼처럼 똑 서 있습니다. 어이, 작약 있는데 잘 찾으면은 삼이 있던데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. 있을 것도 같은데. 아, 한참 만에 이렇게 고패삼을 올라오는 사구심 두 뿌리입니다. 아, 힘드네요. 채심 한번 해보겠습니다.